성함,
저 이동진입니다.
나이, 첫 번째 직업,
불혹에 진입했습니다. 전략 컨설턴트로 일을 했었었고요.
두 번째 직업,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기획 관련된 업무를 했었습니다.
세 번째 직업,
여행 컨텐츠 기획사 트래블코드의 대표로 있고요. 컨텐츠를 만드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퇴사했던 이유,
제 시간을 제가 원하는 방향과 속도에 맞춰서 좀 쓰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어요.
월급 때문은 아니고요.
월급은 지금이 더 적습니다.
돈이란?
돈이요. 돈은 자기의 자유를 찾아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돈 버는 방법,
저희가 아직 큰 돈을 못 벌어봐가지고
벌고 싶은 큰 돈의 액수는?
돈을 얼마를 벌어야겠다는 목표보다는 저는 평생 사실 액수로 제가 딱 말씀드리기보다 그냥 제가 뭔가 하고 싶을 때 가격표를 보지 않을 수 있으면 저는 그게 큰 돈을 벌었다고 생각을 해요.
비즈니스란?
비즈니스요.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을 해결하는 것.
본인을 한 문장으로 소개하세요.
이게 진짜 어려운 질문인 거 아시죠? 네. <laughs> 한 문장으로 설명한다면 저는 의미형 인간이라고 좀 설명을 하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시간을 의미 있게 쓰는 걸 좋아하고 의미 부여하는 데서 좀 재미를 느끼고 의미 부여를 취미로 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질문을 너무 또 쓸데없이 진지하게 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행 다니면서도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뻔하지 않은 비즈니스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장을 택하기보다는 컨셉을 강화해서 숨은 니즈를 발굴해 나가겠다라는 이 모든 것들이 일반 사람이 생각하는 방향과는 좀 다른 방향인 거죠.
오늘 제가 좀 공유드릴 인사이트는 그 고객의 숨은 니즈를 찾아서 뻔한 비즈니스를 뻔하지 않게 만든 사례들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마 그 여러분들도 카페 자주 가실 거예요. 혹시 가보셨던 곳 중에 커피를 공짜로 나눠주는 곳이 있었나요? 도쿄에 가면 실제로 커피를 공짜로 나눠주는 카페가 있어요. 이곳에서는 커피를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조건이 하나 있어요. 어떤 조건이냐면 대학생 또는 대학원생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모든 대학생이 출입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루카페 자체가 일본의 상위권 대학 앞에만 위치해 있어서 그 상위권 대학에 다니는 학생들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돈을 벌어야 될 텐데 그러면 커피값은 누가 내는 걸까? 엄마가. 엄마가 내주시면 너무 좋죠. 예, 엄마가 그리고 많은 부분들을 커버를 해주시긴 하는데 이 카페에서 엄마가 대신 내주시는 건 아니고 커피값은 기업들이 냅니다. 뭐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아니면 JP모건 같은 글로벌 기업뿐만 아니라 일본의 유수의 대기업들이 고객들이 마시는 커피값을 대신 내주는 거예요. 세상에 없던 카페가 탄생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카페의 핵심 주체인 카페, 기업, 학생들의 숨은 니즈를 파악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 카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 카페 비즈니스를 잘 하기 위해서는 목 좋은 곳을 찾아야 돼요. 근데 이 매출이 좋은 자리는 단점이 있죠. 임대료를 이제 비싸게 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감당을 하고 카페를 목 좋은 곳에 자리 잡았다 하더라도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경쟁자의 등장을 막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처에 경쟁업체가 생기면 매출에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경쟁을 견딘다 해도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지금처럼 코로나 같은 이슈가 터지면 사회적 이슈가 발생했을 때에 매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시루 카페처럼 커피를 공짜로 나눠주게 되면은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이 돼요. 공짜로 나눠주니까 목 좋은 곳에 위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알아서 찾아오는 거죠. 커피가 0원이니까 가격 경쟁에서 밀릴 수가 없어요. 플러스 돈을 일 단위로 받는 게 아니라 연간 단위로 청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사회적 이슈에서 둔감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커피를 공짜로 나눠줬을 뿐인데 카페가 가지고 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이 됐죠. 이번에는 기업 입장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예상 가능하듯이 기업이 홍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피값을 대신 냅니다. 일본 돈으로 한 140만 엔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1,500만 원 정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 시루 카페에는 일간 250명의 학생들이 방문을 합니다. 우리가 연간으로 환산을 하면 약 9만 명이 방문을 하는 거고요. 기업들이 1,500만 원의 스폰서를 했을 때에 1인당 약 167원을 기업 홍보비로 쓰는 거예요. 이 167원은 기업 홍보비 관점에서 보면은 비싼 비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인재 채용비라고 생각을 하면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일본 상위권 대학 학생들 9만 명을 대상으로 자기의 기업 브랜드를 노출할 수가 있고 후원 기업의 개수를 60개 정도로 제한을 하거든요. 글로벌 대기업뿐만 아니라 일본의 대표적인 기업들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과 함께 기업을 노출하고 홍보할 수 있으면 그 일류 기업의 이미지를 강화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기업이 가지고 있는 문제도 해결이 되겠죠. 이게 좋은 생각인지를 확인하는 마지막 단추로서 저희가 그 학생들의 입장에서 한번 이 카페를 바라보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계속적으로 올 수 있게끔 고객의 불편함을 해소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계속해요. 학생들이 이제 뭔가 계속적으로 찾는 공간, 그러니까 불편함 없이 만족을 느끼고 계속적으로 찾는 공간이 돼야 이 커피값을 기업에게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시루카페는 무료라고 해서 불편함을 강요하기보다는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계속적으로 노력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에 열면 될 것 같으세요? 안 될 것 같으세요?
저는 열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변형을 해서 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인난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 구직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벤치마킹 할 때는 고민의 결과를 벤치마킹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고민의 과정을 벤치마킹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뻔한 것을 뻔하지 않게 만드는, 고객이 돈을 낸다는 생각을 버리고 그걸 기업에게 청구해 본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벤치마킹해서 좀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젠가 여력이 되면은 저희도 해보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여력이 되시는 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같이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네. 뭐 시루카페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다른 도시 가면 또 다른 여러 이제 그 기업들이 이런 숨은 니즈를 발굴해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좀 제가 인상적으로 봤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런던에 갔을 때 봤던 영화관. 영화 보실 때 그런 영화 속 주인공이 되고 싶었던 사람들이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대놓고 표현하지 못하죠. 왜죠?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근데 고객들의 이러한 숨은 니즈를 찾아서 실제로 구현한 영화관이 런던에 가면 있습니다. 이게 최신 영화를 선공개하는 것도 아니고요. 독점 판권을 가지고 영화를 상영하는 것도 아니에요. 백투더 퓨처라든지 아니면 스타워즈라든지 여러분들이 다 아시고 팬층이 두터운 영화를 주로 상영을 합니다. TV에서 공짜로도 보여주는 영화인데 심지어 티켓 가격도 엄청 비싸요. 일반 영화관보다 한 3배 정도 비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누가 보나 싶죠? 백투더 퓨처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만에 티켓이 42,000장 정도 팔렸고요. 뭐 스타워즈나 물랑루즈 같은 경우에는 박스오피스 10위권의 그 영화들이 재진입했을 정도인 거예요. 도대체 사람들은 왜 시크릿 시네마에 가는 걸까요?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런던에 갔을 때 봤던 이 블레이드 러너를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replicant라고 불리는 인조인간이 있고요. 이 인조인간을 제거하려는 임무를 가진 특수경찰, 그 블레이드 러너라는 게 있는데, 영화를 예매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날라오냐면 초대장이 날라와요. 이 초대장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외부에는 알려지지 않은 웹사이트 링크. 당연히 사람들이 호기심이 생기겠죠. 접속을 해보고 싶겠죠. 저도 접속을 했습니다. 접속을 했더니 그러니까 예매자들을 이 replicant와 블레이드 러너 사이에 시민이라고 가정을 하고, 길거리에서 소녀가 흐느끼고 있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그 사람의 성향이나 이 특정 상황에서 하는 행동들을 파악을 하는 거죠. 이런 질문들을 쭉 풀고 나면은 마지막에 캐릭터가 부여됩니다. 이 시크릿 시네마에서는 캐릭터만 부여하고 빠지는 게 아니라 그 웹사이트 내에서 그 캐릭터대로 분장할 수 있게 그런 소품이나 분장 도구를 판매를 합니다. 할로윈 파티 갈 때 분장 도구 막 챙겨가지고 준비하는 것처럼 그렇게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는 과정인 거고요. 영화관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대한 세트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영화 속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구현을 해주는 거죠. 사실 영화 시작은 8시 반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입장 시간은 6시 반 정도부터거든요. 그러니까 약 2시간 동안의 시간을 이 세트장에서 보내는 거예요. 저녁 식사 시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밥을 먹고 음료를 시켜서 먹습니다. 추가 매출이 발생하겠죠. 이제 8시 반이 되잖아요. 그러면 객석 문이 착 열립니다. 객석이 있잖아요. 이 객석이 정식 객석이 아니라 가설물로 만든 객석인 거예요. 심지어 스크린도 가설물로 만들었습니다. 영화 티켓은 일반 영화관보다 3배 이상 하는데 이 시설이 굉장히 열악해 보이는 거죠. 영화가 시작되면 그런 생각이 싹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 가설물에 영화 속에 담지 못했던 장면들을 연극 배우들이 밖에서 구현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영화 속에서 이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 주인공이 문을 열기 들어오기 전에 했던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 행동들을 이 스크린 밖에서 연극 배우들이 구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구현한 거에 맞춰가지고 그 영화 속 스크린에서 문을 열고 영화 속 주인공이 들어옵니다. 이게 실제 3D 영화보다 훨씬 더 제가 봤을 때 입체적이고 환상적입니다. 영화 끝나고 이제 나올 때가 되잖아요. 그럼 나오면서 또 한 번 제가 또 깜짝 놀랍니다. 왜 놀라냐면 세트장을 클럽으로 바꿔요. 사람들이 영화 보러 오기 전에는 코스튬으로 추가 매출을 올리고, 온 다음에는 식음료로 추가 매출을 올리고, 영화 본 다음에는 야식으로 추가 매출을 끝까지 끌어올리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일반 사람이 생각하는 방향과는 좀 다른 방향인 거죠. 그 한마디로 정의를 드리면 고객의 니즈는 뻔해도 고객의 숨은 니즈는 뻔하지 않습니다.
숨은 니즈를 어떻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숨은 니즈를 그거는 이제 쉽지 않습니다. 네.
이게 쉽지 않은 걸 하라 그러세요?
그래야 뭐 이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You've got a great car. Yeah, what's wrong with it today? I used to have one too, baby, come and have a look. I really love your hairdo, yeah. I'm glad you like mine too, so we're looking pretty cool. I get you.